다가오는 화요일 라시드 스타디움에서 진행되는 대한민국과 시리아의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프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원래 시리아 홈 경기가 진행돼야 하지만 현재 시리아 국내 정세가 좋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중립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정말 thank you한 상황이죠. 지저분한 시리아 경기장 잔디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잘 관리된 두바이 지역 경기장을 사용하는 것이 한국 대표팀에게는 훨씬 이득입니다. 벤투 감독이 원하는 축구를 구현해낼 수 있는 잔디 환경에서 한국이 원하는 승점 3점을 챙겨갈 수 있을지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예상 선발 라인업을 예측해보면 시리아는 이브라임 알마 골키퍼, 왼쪽 풀백 사드 아흐마드, 중앙 스위퍼 타헤르 크루마, 오른쪽 스토퍼 오마르 미다니가 출전하면서 3백 수비 형태를 구성하고 오른쪽 윙백 압둘라오만 우에스, 왼쪽 윙백 할레드 크로다글리가 배치되고 이스라 하미아우, 마무드 알 마와스, 파드 유세프가 포진하면서 3명의 미드필더 진영을 구성하고 최전방 투톱에 오마르 하르빈, 오마르 알소마가 배치되면서 3-5-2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원정팀 대한민국은 김승규 골키퍼, 오른쪽 풀백 이용, 센터백 김민재, 김영권, 왼쪽 풀백 김진수가 출전하면서 포백 수비 형태를 구성하고 걸어다니는 중소기업 정우영, 벤투 감독의 황태자, 황인범이 미드필더 3선을 구성하고 공격적인 임무를 수행하는 2선 자리 왼쪽에 송민규, 중앙에 이재성, 오른쪽에 훈련병 권창훈, 최전방 스트라이커 황의조가 출전하면서 오늘도 어김없이 4-2-3-1 포메이션이 예상됩니다. 시리아가 3백 수비 형태를 구성하고 있지만 경기가 시작되면 양쪽 윙백 포지션에 배치된 선수들이 한 칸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서 사실상 5백 수비 형태를 구성하며 굉장히 수비적인 컨셉으로 이번 경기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리아 대표팀에 새롭게 부임한 티토 발레리오 감독은 기본적으로 수비 라인을 많이 내린 상태에서 한국 선수들이 본인들 진영을 공격해 들어올 만한 공간을 철저하게 틀어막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리아가 공격 작업하는 과정 속에서 17번 파드 유세프가 최전방에 위치한 공격진들에게 양질의 패스를 공급하면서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을 첫 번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미드필더 2선에 위치한 등번호 10번 마무드 알 마와스가 중앙 지역에서 측면 공간으로 돌아 들어가는 mezzala 형태의 움직임을 보여주며 측면에서 상대 수비 시선을 끌어주는 동시에 곧바로 박스 안에 위치하고 있는 오마르 하르빈의 머리를 향해서 날카로운 크로스를 띄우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을 두 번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시리아에게 우리가 이러한 형태로 후반 83분 동점골을 얻어맞은 기억이 있는데 김민재뿐만 아니라 다른 주변 동료 선수들도 이러한 시리아의 공격 패턴에 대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대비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리아의 발레리오 감독은 캐나다 연령별 대표팀 경력이 있는 모란 바블리하고 스웨덴 국적을 가진 호삼 아에시를 이번 시리아 대표팀 명단에 포함시켰습니다. 후반전에 진행되는 경기 상황에 따라서 새롭게 합류한 이 선수들이 스트라이크 포지션과 오른쪽 측면 포지션에 배치되면서 한국의 골문을 위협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벤투 감독은 새롭게 시리아 대표팀에 합류한 이 선수들의 특징에 대해서 세르지우 코스타 수석 코치와 함께 빠르게 분석하고 파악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군요. 그리고 한국 대표팀은 3백 수비 진영을 사용하고 있는 시리아의 측면 공간에 대해서 한국 측면 풀백과 윙포워드 그리고 중앙 지역에 위치한 황인범이 측면 공간으로 이동하며 풀백과 윙포워드하고 함께 순간적으로 삼각형 트라이앵글 형태를 형성하는 동시에 3명의 선수들이 콤팩트하게 패스를 주고받으며 시리아의 측면 공간을 허물어뜨리는 공격 패턴을 첫 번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국 선수들이 트라이앵글 형태를 형성하고 있는 측면 지역으로 상대 수비 시선이 쏠리게 되면 중앙 지역에 대한 경계가 느슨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반전에는 걸어다니는 중소기업 정우영하고 후반전에 교체 투입이 예상되는 백승호에게 중거리 슈팅 찬스가 여러 차례 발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 지역에서 변칙적으로 슈팅 찬스를 만들어 나가는 패턴을 두 번째 공격 옵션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설 명절인데도 불구하고 멀리 한국에서 대표팀을 응원하는 축구 팬들을 위해서 벤투 감독이 시원하게 시리아를 때려잡고 우리 대표팀에게 귀중한 승점 3점을 선물해주길 기원해보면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